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 볼 컨텐츠는 바보공장의 생야생 서버라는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일단 이 서버는 말 그대로 생야생 서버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서버 주소 복사, 서버 resource pack 사용 완료. 자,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rules를 입력해서 서버 룰을 이렇게 확인해달라고 합니다. 어우, 상당하네요. 자, 그리고 상자 보호랑 부동산 플러그인이 기본적으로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야생을 왔는데 사람들이 땅을 싹 다 밀어놨어요. 이거 무슨 WorldEdit 쓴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닭고기 공장도 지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뉴비 지원 물품이라고 상자가 여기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아, 뉴비한테 아이템을 나눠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정이 많은 서버네요. 여기도 이렇게 유저분들이 벌목장을 만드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버 소개글을 보니까 최대 가용 인원이 오십 명이고 쾌적한 야생 서버를 원하신다면 이쪽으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잠깐만, 여기 땅에 캐지는데요? 아, 이거 내가 먹어야겠는걸? 아, 여기 유저분들이 이렇게 먹을 것도 나눠주고 되게 좋은 분들 많은 것 같아요. 힐링하기 좋겠는데요? 살짝 이제 고인물들이 뉴비 도와주려고 이제 오는 그런 느낌 같거든요. 아, 그리고 이 서버가 후원을 안 받는데요. 후원 안 받는 서버 굉장한데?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바보 공장의 생야생 서버를 리뷰해봤습니다. 그냥 별다른 플러그인 없고 사람들끼리 그냥 오손도손 모여서 재밌게 살고 있거든요. 어, 지금 보니까 머리도 타고 있네. 사람 머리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데요. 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야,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사람들끼리 재밌게 놀면서 즐길 수 있는데 거추장스러운 그런 플러그인이 없고 딱 기본적인 거 그런 것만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나는 야생 그 특유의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서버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예유패였습니다. 치아. 오늘은 여기까지. 예바 예바 응유바.